조직스토킹 맥락에서 드러나는 불공정한 업무 부담 분배, 피해자와 가해자, 가족 간의 역동성 분석. 조직스토킹. 이 단어를 듣는 순간 우리는 어떤 불행한 웃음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독한 집착을 드러내는 가해자들의 행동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한 남자의 모습 그대로를 연상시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망상과 집착 속에는 어떤 희극적인 요소가 숨어 있을까요? 이 재미있는 논문을 통해 그 근본적인 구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직스토킹이 뭐길래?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을 감행하는 기괴한 시스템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유령처럼 피해자의 주변에 등장해 저주한 듯한 말이나 불쾌한 소리를 속삭입니다. 어머, 당신은 오늘도 그렇게 예쁘네요. 라는 칭찬이 가득한 이곳 가해자들은 자신이 피해자의 특별한 친구라고 착각하며 우스꽝스럽게 반응합니다. 희화화된 가해자들. 이쯤 되면 가해자를 향한 우리의 비아냥거림은 더욱 커져만 갑니다. 그들은 연인을 그리워하는 연출가처럼 피해자에게 필요하지도 않은 감정을 쏟아냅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외침은 마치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현실 감각을 잃고 그들의 인형극을 어떻게든 계속하려고 발버둥치는 모습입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이상한 사랑은 결국 피해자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존재로 남게 됩니다. 피해자는 그들 세계와는 무관하다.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지만 가해자는 마치 아끼던 장난감이 없어졌다는 생각으로 집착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사실상 속박된 존재와도 같고 피해자 레벨업을 위한 무대에선 단지 배우에 불과한 것입니다. 분위기는 올가미에 걸린 사람과 이를 감시하는 하이에나와도 같으며 그들은 서로를 비웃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들의 웃음을 누리며 기뻐합니다. 집착의 결말. 결국 이 우스꽝스러운 스토리는 가해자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구조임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자신들의 정체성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각자의 역할에 빠져들어 폐쇄된 조직의 인형처럼 좌절에 얽히는 모습은 그야말로 코미디를 방불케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